아, 배신당한 기분입니다, 형님.
이거 배신이구만.
와, 이건 배신이야. 아, 형님, 배신당한 기분입니다. 어떻게 우리를 배신할 수가 있어?
아이고, 이거 무시할라. 이거 한번 떴다고 그냥 아주 이놈의 새끼들 그냥 아주 그냥 물론 300조가 된 게 쉬운 일은 아니야. 그건 알고 있어. 배가 아플 수도 있어. 인정은 해. 아, 근데 나의 삶은 나의 삶이고 너희의 삶은 너희의 삶이잖아. 근데 그래도 안 돼? 다시 했으면 좋겠어? 2025년 2월 16일 멈췄던 시계가 다시 돌아가기 시작한다. 임왕덕 무과금 프로젝트 리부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계정을 새로 팔까 하다가 예전에 쓰던 부계정 이게 페이스온 패치도 돼 있고 하니까 요거를 구단주명을 바꿔서 써보기로 하겠습니다. 뭐 이전에 쓰던 계정은 뭐 모먼트 호돈을 사든지 챔스를 그냥 이빠이 달려보던지 뭐 비밀 임무를 좀 하러 갔고요. 앞으로 제 본캐는 이 녀석이 될 겁니다. 레벨 1인 거 보이시죠? 그리고 요거 신규 복귀 웰컴 올인원 패키지라고 요 상자를 주네요. 뭐 내가 그 묵직이 프로젝트 올려놨잖아. 근데 그거 뭐 지금은 안 된다, 뭐 이거 예전에 됐던 거 아니냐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직접 몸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새끼들아. 자, 일단 감독 모드를 돌려야겠죠. 감독 모드를 할 수 있는 팀을 또 미친놈처럼 ICON으로 짜주시고요. 자, ICON의 아버지니까 이거 뭐 8천억에 맞게 ICON 스쿼드 그냥 돌릴만하게 짜두고, 그러니까 계정을 복귀하자마자 받을 수 있는 BP가 거의 한 6천억 7천억 되더라고요. 저는 그 6,600억으로 ICON들을 이렇게 싹 사놨고, 그리고 또 점핑업 여기 보시면은 그 바우처로 이거 1,000원짜리 주거든요. 이거 못 참겠죠. 바로 빠친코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근데 빠친코를 이제 클릭을 했는데 바로 SL이 나와버렸어요. 이게 금카팩을 제가 골라놨기 때문에 요게 떴고, 다시 이제 돈이 빵 BP부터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이게 그 기대를 안 하게 되지가 않더라고. 이거 뭐 눌렀을 때 갑자기 호날두 금카가 뜬다거나 요런 기대감들. 일단 까보는데 이거 여기서부터 봐도 그놈이죠, 그놈. 바로 콰드라도고. 근데 이게 지금 또 2조가 떠버려서 야, 이것도 곤란하게 됐다 또 이거. 야, 만든 지 3일 만에 3조? 이거 이론상 한 달에 30조 가능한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FC 잘 모아서 이렇게 빠친코 한 번씩 하면 또 소소한 재미가 있죠, 이런 식으로. 자, 이제 구단 가치가 1조 가까이 됐죠. 6,600억 사놨던 게 벌써 1조 가까이 됐어요. 강화를 이제 재료 나올 때마다 2카 3카들은 그냥 대충 붙여줬거든. 그러니까 1조 가까이 되어가는 모습이고, 이게 BP가 많을 때는 신경도 안 썼던 게 눈에 들어오는데, 요거 스쿼드 배틀 있잖아요. 요게 보상이 되게 짭짤하던데 요거 좀 해보세요. 좀 미니 버닝 같은 느낌이에요. 요거 초보자 모드로 해서 그냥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은 게임 끝나고 한 판 하기 쉽거든요. 이게 선수가 붙지도 않고. 그래서 한 골 넣고 뭐 한 골 지고 뭐 상관없이 하면 이렇게 줍니다. 스쿼드 배틀 뭐 수수료 쿠폰도 주고 BP도 주고, 그리고 7판 완료하면 요거 챔스 확률이 있는 걸 주는데 챔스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800억씩 줍니다. 1000억. 이게 요 정도 자본에서는 1000억, 2000억이 되게 중요하죠. BP도 벌써 5000억 쌓였고 강화도 이렇게 짬날 때마다 조금씩 붙여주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누적 8일차 됐어요. 8일차. 8일차 원래 이게 7일차 때 여기 스쿼드를 맞춰줬어야 되는데 제가 뭘 안 했나? 뭐 여튼 8일차에 요거 1조 미만으로 스쿼드 다시 한번 짜서 1조 미만이거든요. 이게 8천억에서 1조로 업그레이드가 된 상황이고, 시즌 금카랑 그냥 ICON이랑 섞어서 감독 모드 하기 좋게 짜놨고, 근데 이게 저렙 계정이 요게 재밌더만. 요 FC를 엄청 많이 주더만요. 그 도전과제 깨면 이게 어느 정도 소급 적용이 돼가지고 예전에 깼던 것들까지 다 그냥 챙겨주는 그런 모양새더라고요. 그래서 나올 때마다 빠칭코, 저기 FC가 못해도 한 3000FC 나온 것 같아. 그래서 나올 때마다 빠칭코 해가지고 고점 높게 봐주시고. 아니 그리고 판 거 아직 돈으로 받지도 않았거든. 근데 지금 BP만 봐도 1조가 모여있어. 1조가. 체감상으로는 일주일에 1조가 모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편해요. 그리고 또 jumping up 완료됐으니까 이것저것 받아주고 BP들 다 까고, 그러니까 뭐 많이 줘 확실히 보면은. 그리고 강화 재료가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즘 그 저버롤들 재료값은 떨어지고 그냥 전체적으로 지금 스탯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강화를 굳이 하는 게 또 정답은 아니에요. 시세 잘 보고 본인이 판단하셔서 이게 재료값 팔아서 돈이 나올 것 같으면 그냥 재료 팔아서 돈 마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탑클 살려고 보는데 FC가 없죠. 그래가지고 FC를 좀 얻으려고 요거 강화 퀘스트를 좀 깨면은 주지 않을까 해서 하는데 뭐 왜 이렇게 잘 붙어. 이거 금카까지 하고 뭐 터트리고 붙이고 하면은 그 FC 도전과제 업적이 깨지면서 좀 줄 거로 생각을 해서 했더니만 아니나 다를까 많이 줬죠. 그래서 바로 받아주고 탑클 사러 가보겠습니다. 자, 탑클 구매해서 바로 수수료 쿠폰까지 써서 받아줬더니 그냥 BP만 3조 7,200억이 생겼어요, 여러분. 여기에 제가 강화하려고 사둔 ICON 카드들 플러스하면 여기에 1조죠. 그럼 거진 5조야. 만약에 3월 1일 버닝까지 PC방 한다고 하면은 15일에 5조 컷이 나오는 거야. 그래 또 너무 사릴 필요 없겠죠. 재료가 너무 싸고 너무 많이 남아도니까 진유 은카 도전 한번 해주고, 요거 제가 강화데이 때마다 이득 보는 법 말씀드리잖아요. 요거 QWER cheer up 보상 보시면은 여기에 강화 보호권을 얻을 수 있는 구조가 있어요. 요거 한번 살펴보신 다음에 그 ICON 5카에서 6카 가는 게 배율이 되게 좋거든요. 저도 강화데이 때마다 1조, 2조 정도는 항상 이득을 보고 있으니까. 야, 그리고 요즘 뭐 돈 모으기 어렵다 어렵다 하고 내가 뭘 올려줘도 그거 요즘엔 그렇게 하면 안 됨, 님이 다시 해보셈 막 이러는데 지금 다시 해보는데 존나 잘 되는데? 야, 아저씨는 바빠서 피파 할 시간이 하루에 뭐 30분도 없는데 이게 되는데? 되는데 얘들아? 어? 아니 이거 원래 처음에 내가 숏폼으로 만들었었는데 <laughs> 다시 롱폼으로 만들어달라 그러시더라고. 아주 그냥 청개구리들이요, 청개구리들. 아유, 구독자가 까라면 까야지 뭐 제가 별수가 있겠습니까. 자, 요 계정은 업데이트 될 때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릴 예정이니까 재밌게들 봐주시면 되겠고요. 접었던 분들도 이거 보고 다시 같이 시작하셔도 되고요. 뭐 여튼 같이 즐겨보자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임왕덕이었습니다. Thank you.